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가 구글과 애플의 인앱 결제 강제 행위에 대한 과징금 부과를 서두르라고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그 규모를 보면 놀라울 정도로 작은데요. 앞서 방통위가 구글에는 사백이십억 원, 애플에는 이백십억 원, 합쳐서 육백삼십억 원의 과징금을 예고했습니다. 같은 사안으로 유럽연합이 애플에 내린 과징금은 무려 팔천이백이십오억 원이었죠. 구글과 애플은 지난 삼 년간 국내 기업들로부터 약 구조 원의 수수료를 챙겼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세계 최초로 인앱 결제 강제 금지법을 만든 나라임에도 정작 법의 실효성은 거의 없는 수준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두 기업이 외부 결제 허용이라는 명목으로 법망을 교묘히 피하고 있다는 겁니다. 보안 비용과 수수료를 이유로 이십육에서 이십칠 퍼센트의 외부 결제 수수료를 부과, 결과적으로 소비자와 개발사 모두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빅테크가 한국 시장에서 벌어들이는 돈은 수조 원, 내는 벌금은 몇백억 원에 불과합니다. 법은 이미 있는데 정작 그 법을 지키게 만들 힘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